오늘은 석기시대 초콜릿 먹방을 찍어볼까 합니다.
스위스 론다사 무브먼트라고 말씀드리는 건 론다 무브먼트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 시계가 좀
안 하지
잠깐만요.
훨씬 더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여기도
왜냐하면은 뭐 여러분 아시는 까르띠에라든가 불가리라든가 명품 시계들이 론다사 무브먼트, 특히
일단 다른 거
아, 됐어, 괜찮아.
쿼츠용, 그러니까 배터리 방식으로 가는 자동 시계 같은 경우에는 론다 무브먼트를
아, 김 맛있더라.
많이 먹는다.
수백 만 원대 명품 브랜드에서도 바로 이 무브먼트를 써주거든요. 그래서 론다사 무브먼트 들어가고 이제 12시 그리고 요
크죠? 크죠? 진짜 크죠?
한 개 먹었더만.
아래쪽에 4시, 5시
한 개밖에 없는데 뭘 한 개 먹냐?
한 개 먹어!
방향이죠. 요 MC7 분침이 들어가요.
많이 먹으면 안 돼, 소시지도. 가져가고.
보시면은 로즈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 용두 시간을 맞춘 용두입니다.
그전에 오빠 이거 어깨 여자 덜 보고
용두가 리얼 루비예요.
야, 국물 먹어.
아니 그래 여자 덜 보고
리얼 루비로 들어가고요.
보소가 내 입 안으로 들어가라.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좀 다르죠?
들어갈 것인가 안 들어갈 것인가?
사파이어입니다. 그래서 화이트는 사파이어 용두가 들어가고요.
들어갈 것인가 안 들어갈 것인가? 꼬링!
로즈는 루비 컬러 용두가 들어가요.
내가 꽤 그때 모아서 하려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그래서
내가 안 와도 왜?
그래서 이렇게
메쉬 밴드로 들어가니까 이 손목에 닿는 느낌이 굉장히 시원하고 화려하죠.
어도 딱
숑.
약간의 광채감이 나면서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잠겨지는 건데 안쪽에 닿는 이
달리네.
어?
부분도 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매끄러우면서 여름철에 땀이 나더라도 이런 가죽 밴드와 다르게 매끈매끈한
인천에는 많이 생겼는데 경상도 완전 그런 게 없던데.
이렇게
느낌을 제가 시계를 말씀드릴
우와!
이거 베이가요.
때 이 가이거 시계가 매력 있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헐. 핑크색. 사생인가?
기본적으로 요 위에 부분을 보시면은
벤치 여자 올려놓고 보니까 오빠 같은 보니까
맛있네요.
약간 오벌 형태예요.
여자 올려놓고 15개 차려놓고
바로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건데 시계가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항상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는데요.
뭐지? 뭐지? 아니네.
일자 이렇게 놨을 때 이 끝쪽과 끝쪽이 살짝 오벌형이에요.
아하.
지금 미네랄 글라스가 올라가면서 광채감 좋지만 이 일자형이 아니라 플랫한 형이 아니라 오벌 형태 만드는 게 되게 어렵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시계를 제가 착용하고 있을 때마다 정말 많은 문의를 받는 이유가 이 다이아몬드와도 같은 광채를 보여주는 바로 이 스와롭스키 스톤이 117piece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손으로 만져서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만지면 실제로 다이아몬드 세팅하는 방식과도 같은 하나하나 홀을 다 만들어서
맛있다. 맛있네요. 맛있다.
선생님 엄마는 안 타고
스와롭스키 스톤을 끼워서 넣는 방식으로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아니,
맛있다.
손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이
맛있다. 맛있다.
잘 아니야.
너무 좋고, 요 시계 케이스 백을 보시면은 기본적인
나 그때 크더라.
그래
가이거 시계의 로고 문양이 들어가고요.
운동을 운동해요.
그리고 생활 방수 30m 되는 거, 기본적으로 또 시리얼
오빠도 이거 싸놓지.
복부 운동하면 돼.
번호가 다 들어갑니다.
나도 아쉬워 못 샀어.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제품은 화이트 컬러를 보시는 거고요. 저는 지금 화이트 컬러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요.
아, 들어갈 것인가 안 들어갈 것인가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를 밴드를 바꾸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다리 붓기를 깔아앉았네.
이런 느낌. 자, 여러분이 시계를
어?
다리 붓기 깔아앉았네.
왜?
하나를 하시지만 밴드가 두 가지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가죽으로도 한 가을쯤 되면 착용하실 수 있고요.
올라.
그리고 지금은 여름에 시원한 메쉬 밴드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가운데 테니스 팔찌 연출해 주시면은 굉장히 시원한 느낌으로 멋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죠.
다리 안 아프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끝자락 부분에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또 다리 안 아프니까 목이 어? 다리 아프니까 목욕도 뻣뻣해.
여러분의 이 버클 방식이 되게 재밌는데요.
어깨하고. 별로, 씨.
여러분이 꺾어서 요걸 살짝 이렇게 올리시면 가이거 브랜드가 있는 부분을 올리시게 되면 요걸 끼우실 수가 있어요.
잘랐네. 아이고. 음, 맞아.
끼워서 안으로 넣어가면서 손목 사이즈 조절하시는 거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의 손목 사이즈 웬만하면은 다 맞을 겁니다.
음.
어떻게 하시냐면 안쪽에 보시면
이제 이거 다 하지?
음,
이런 걸개가 있어요. 살짝 무늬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 7, 8개 정도 줄
서성한 거 괜찮나?
음.
보이시죠? 이런 줄에다가 안에다가 줄을 넣어서 끼우시면서
그거 조금 길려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아침 먹으니까 막 밑에 기름이 많대.
탁탁탁 걸리게 되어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 요거를 요 느낌으로 시계를 줄에다 넣어주시고요. 탁탁 걸리는 부분에서 딱 잠그시면 돼요.
점심을 저기 저 닭게장 먹었어.
저녁?
그렇게 해서 착용하시면은 굉장히 깨끗하고
괜찮아.
어,
매끈하게 마치 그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께서 아주
맛있던데?
약간 기름 뜨는 거 드러내붙지?
화려한 느낌의 골드 시계를 착용한 느낌으로 이 메쉬밴드의 로즈 컬러가 광채감이
어, 끝냈어. 맛있더라.
음.
추가돼서 반사가 좋기 때문에 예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맛은 있는데 너무 싱겁지 않더라. 그 김치하고 같이 먹었지.
이 컬러가 지금 로즈 컬러입니다.
저녁 안 싱거운데, 오빠, 처음에
그래서 지금 로즈 컬러는 함께 추가 구성으로 받으실 수 있는 그 테니스 팔찌가 로즈 컬러가 같이
한 입 딱 먹었는데 기침 나더라. 조금 매운 향이 나는 것
엄마
들어가요.
같은데, 좀.
그래서
동시죠.
알겠지?
이런 느낌을 하실 수가 있고, 네, 예쁘죠?
오빠, 처음에 약간 먹는데 약간 매운 술 머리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화이트 컬러는
엄마,
매운데 기침이 한번 나더라.
요겁니다. 화이트에서 화이트와 로즈 두 가지 중에서 고르실 수가 있고요.
엄마, 그 머리에 이거 핑크색이랑 초록색 했었는데 아까.
여기에 가죽으로
가져, 그거 하려고?
응.
만약에 교체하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데.
아마 메쉬밴드가 아닌 기존의 제품 쓰셨을 때는 요거 쓰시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 같은 시계지만 밴드가
아까 너 이거 놔둬. 엄마 치웠어. 오빠 다리에 이거 다리 치워도.
야,
응.
미안합니다.
바뀌어짐으로 인해서 느낌이 전혀 다른 느낌으로 나오기 때문에 시계
동영상 해줘야죠.
어제 커피하고 와도 되는 거 아니야?
가격도 너무 좋지만 시계 하나를 가지고 한 두세 개 효과를 내는 듯한 느낌이 있고요.
미쳤어. 엄마 그래 아저씨 먹다가 안 먹게 되는데.
가죽 밴드는 debuckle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죽이 악어 가죽이에요. 이 가이거 시계 제품을 스위스 론다사 무브먼트에다가 악어 가죽이 들어가는 것만으로만 해도 또 가이거라는
왜?
배울도 안 먹는 거 아니야?
브랜드로만 해도 가격대가 엄청나게 비싸게 상상하시는데 그 상상을 깨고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는 제품이고요.
어? 해물 없으려고. 해물랑 고기 두 개하고 알 한 개하고 그밖에 못 먹다. 오빠 주려고 다.
근데 저 농협에서 샀는 거랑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이 debuckle 방식은 그야말로 명품 브랜드에서 많이 보여주는 방식인데
해물 많은데 국물
아, 내가 조리하기가 귀찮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저희가 이렇게 딱
아니 국물 맛이
아니, 목이 아프니까
잠궜을 때 시계를 풀었을 때도 떨어지지 않게끔 손목에서 떨어지지 않게 걸어주는 방식이고요.
다 씻고 하는 게 좀 귀찮아. 그리고 그거 깔 때 자꾸 꽃게 엎드려 꽃게 다리에 찔려 자꾸.
여기에 대해서 사용 방식은 다 사용 설명서 여러분들께 들어가니까 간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오빠 비닐 깔 때 피하잖아 넘어지려고.
자, 이게 지금 로즈 컬러로 보실 수 있는 여성용, 여기에 추가 구성으로 들어가 있는 팔찌와 목걸이와 귀걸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오빠 근데 그 볶음밥이 내가 그거 봐봐 밤새 그 저녁에 먹고 밤 늦게 12시까지 그 식탁에 올라놨잖아. 약간 상했어.
일단 먼저 여성용 먼저 보여드리는데 여성용 마찬가지로 남성용도 다 함께
빰빰.
그래서 하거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테니스 귀걸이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었잖아 그대로 좀 더.
목걸이 하고 있고 팔찌까지도 하고 있어요.
가진 않았는데 근데 약간 볶아놓은 거를 그 다음날 먹기가 좀 별론 것 같기도 하고.
물론 다 별도로 판매되는 상품인데
먹고 나면 그 기름 김치에 그대로 남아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께서 가이거 시계를 구입하시면은 다
국은 그 위에 걸 다 뜯어내면 되는데
아, 그걸 먹고 커피 찬 걸 먹었거든 또 아침에.
드리겠습니다. 시원하게 하시는 게 없으겠지만 이런
아니 그게 약간 뭐 약간 좀 찝찝해가지고.
바로 됐다.
느낌으로 여러분들 착용하시면 시원한 느낌이 들죠.
괜찮아 그래 그질라갖고 안 하고.
그리고 광채감이 좀 색감이 투명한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 잘 쓰실 거예요.
근데 오빠 그거 빵 굽기다 갑자기 술 나왔어 좀. 그런 적 있지 않나? 생각했을 때 약간 찌르지 않나?
여기에다가 이렇게 팔찌까지 귀걸이까지
안 찌려? 문제 없어?
잠깐만요.
함께 추가 구성으로 받으시기
신랑이 다리 아픈 게
안녕,
바랍니다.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여성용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석기시대. 제가 석기시대지만.